결론. 들기름은 건강 기능성, 참기름은 풍미와 조리 안정성. 둘 다 적절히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산패 속도 차이. 왜 들기름은 빨리 상할까? 들기름의 풍부한 알파 리놀렌산은 탄소 사슬 내에 이중결합이 세 개나 있어요. 이런 구조는 공기 중 산소와 아주 쉽게 결합해 산화 반응을 일으킵니다. 산화 곧 산패, 즉 기름이 변질되는 과정. 참기름의 경우 리놀레산 이중결합 두 개, 올레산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산화에 강하고 보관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들기름은 냉장 보관해도 오래 두면 향이 죽고 산패 냄새가 납니다. 참기름은 냉장 보관을 안 해도 꽤 오래 향을 유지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차이. 참기름은 볶아서 짜는 것이 기본입니다. 고온에서 향미 화합물이 형성되어 특유의 강한 볶은 향이 생깁니다. 들기름은 생으로 짜거나 살짝 데워 사용합니다. 고온에서는 향이 날아가고 산화가 더 빨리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참기름은 구워야 향이 나고 들기름은 살려야 향이 남습니다. 과거엔 들기름이든 참기름이든 작은 양을 직접 짜서 빠르게 먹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산업용 대량 압착 방식, 탈취 정제 병입 유통, 산패 방지를 위한 항산화제 첨가 등 기술 개입, 기름을 다루는 방식 자체가 향을 살리는 철학에서 보관을 위한 기술로 전환된 시대인 셈이죠. 들기름과 참기름, 단순히 어떤 게 더 맛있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속엔 지방산 구조의 차이, 산패 속도의 과학, 우리 몸과의 상호작용, 그리고 향과 건강을 대하는 철학이 들어있습니다. 고소함은 맛이 아니라 기름이 천천히 산화되며 만들어내는 화학적 향의 예술입니다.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